이거 보세요.
앙, 네 얼굴.
안녕하세요, 땅콩총안입니다.
안돼.
불만 없지?
자, 들어가자.
별이 다섯 개.
우와.
살살할게, 살살.
미쳤다, 미쳤어 그냥.
기대가 됩니다.
야! 이거 못 참지. 너도 못 참지. 이렇게! 이렇게!
응, 내 거띠. 응, 기분 좋아.
갑자기 분위기 ice bucket challenge 그냥.
A few inches later.
아! 비켜! 비키라고 좀!
Holy shit.
가져와, 가져와. 지금이니!
붕색!
넌 뒤졌다. 딱 기다려. 아, 미안하다. 그래.
이거 보세요!
안 되지, 무새끼야. 아, 미안하다. 그래.
기대가 됩니다.
응, 내 거띠.
자, 들어가자.
참고로 이날은 세세 떡상 일 일 전이었다.
아, 미안하다. 그래. 아니, 뭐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이 사람들아.
우와.
그거든.
음, 맛있다.
안 돼.
개새끼야! 갑자기 분위기 ice bucket challenge 그냥.
움직임 다 예상이 됩니다. 움직임이. 가져와, 가져와. 개새끼야!
싸가지 없는 새끼야! 당신의 최애 유튜버는 누구인가요?
나다입니다.
진짜요?
당연하죠. 나다님 잘생겼습니다.
저버려요.
에헤이, 조졌네 이거.
아!
찌삐 찌삐 짜빠 짜빠 찌삐 찌삐 짜빠 짜빠 찌삐 찌삐 짜빠 짜빠.
에라 모르겠다.
이 뭔 개소리야!
에이씨.